턱걸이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?
등이 엄청 좋아져요.
너 지금 그거 가짜 힘듦이
그만, 좀 친어.
사실 저도 한계가 오는 것 같아요.
아닌 것 같은데 목소리 들어보니까.
안녕하세요, 티리입니다. 제 목표가 150개였잖아요. 그러면 15개씩 10세트를 우선 해볼 거예요. 이게 뭐더라? 그리고 이거 그립 이름이 뭐더라? 자, 우선 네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아유.
티리는 300개 할 수 있겠네.
자, 1세트 끝. 다음은 이제 친업. 아, 힘들어.
턱걸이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?
등이 엄청 좋아져요.
일상생활에서 뭐가 도움이 되죠?
일상생활에서요?
네.
턱걸이요? 아무래도 혹시 모르잖아요. 어디 난간에 매달릴 일이 있거나 떨어질 때 잘 잡고 있을 수 있습니다.
현대사회에서
이 턱걸이로 자기 몸 하나 정도는 올릴 수 있어야.
지금 루프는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햄스트링 스트레칭이에요.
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하면 일상생활에 어떤 도움이 되죠?
하체 혈액순환이 되어 피곤함이 덜해진다?
오, 진짜요? 오.
이야,
와, 45개. 대박. 내가 봤을 때 티리는 1000개 싹 가능이야.
안 돼. 지금도 힘들어 죽겠는데.
너 안 힘들어.
뭔 소리야.
너 지금 그거 가짜 힘듦이야.
아니, 내가 힘든 건데 왜.
가짜 배고픔은 들어봤는데 가짜 힘듦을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뭐죠?
개수를 좀 덜 할 수 있다?
여러분, 제가 이걸 찢었습니다.
조커가 된 거예요?
약간 그런 느낌이죠.
D컵.
네?
어?
D컵?
D컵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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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르. 어?
네? 네? 조루라고요?
<laughs> 조커.
줄임말 포기하시죠, 빨리.
이제 7번째 다시 와이드로 갑니다.
아, 디커가 T커.
그만해!
스트레칭의 중요성에 대해서.
스트레치. 다음은 chin-up입니다.
마, 니 좀 치나.
엄마, 니 좀 친어.
프라푸치노.
진짜 말장난의 달인이신 것 같네요.
카푸치노.
말장난을 잘하면 일상생활에 어떤 도움이 되나요?
저 외롭지 않아요? 외로워요.
터지겠네.
그거 쉽게 안 터져요.
두고 보자, 이따.
아, 입이 터졌네.
제가 이걸 찢었습니다. 에?
입이 터졌어.
<laughs> 오, 펌핑 장난 아닌데.
15.
아우디 손목 스트랩입니다.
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.
진행시켜.
자, 이제 10개 해볼게요.
네.
확실히 스트랩을 끼고 하니까
얼른 일하자.
200.
슬슬 저도 한계가 오는 것 같아요.
아닌 것 같은데 목소리 들어보니까.
방금 하면서 느꼈어.
진실의 방으로.
이제 마무리하고 210개로 끝내.
매달려, 매달려. 스톱, 스톱, 스톱. 세 개만 더 하죠. 세 개, 세 개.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. 스톱, 스톱, 스톱. 버텨, 버텨, 버텨. 두 개 더, 두 개 더, 두 개 더. 두 개.
귀여워라.
이제서야.
마지막에 못 들어준 사람 누구야?
마지막에서야.
맞아.
끝입니까?
어? 아니요.